안녕하세요. 구례여자고등학교 수학탐구동아리 엘티 회장 윤정현입니다. 오늘 우리가 체험할 활동은 tessellation 열쇠고리 만들기입니다. tessellation의 수학적 원리를 탐구하고 이렇게 예쁜 tessellation 열쇠고리도 만들어보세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Tessellation이란 무엇일까요? Tessellation이란 똑같은 모양의 도형을 이용하여 틈이나 포개짐이 없이 평면이나 공간을 도형으로 완벽하게 채우는 것을 말하며 우리말로는 쪽매 맞춤이라고 합니다.
미술에 tessellation을 도입한 사람은 오스트리아의 화가 모제르이고 이후 네덜란드 판화가인 에셔에 의해 대중화가 되었습니다. 뒤에 있는 이 두 작품이 에셔의 tessellation 작품 도안입니다.
그럼 tessellation은 어떤 도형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그림에서 보듯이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오각형, 정육각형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왜 정오각형은 이어지지 않는 거죠?
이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만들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삼각형, 사각형 등의 다른 도형들을 이용하여 삼백육십 도만 만들 수 있다면 tessellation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이제 tessellation 도안을 만들러 가볼까요?
체험 키트에 있는 첫 번째 도안의 제작 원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희가 만들 tessellation은 정삼각형을 이용한 tessellation인데요. 먼저 정삼각형의 한 변을 선택해서 모양을 변형해줍니다. 그 다음 이 변형한 선을 다른 변으로 육십 도 회전 이동을 해줍니다.
나머지 한 변의 중점을 중심으로 백팔십 도 회전 이동을 해주는데요. 먼저 중점을 중심으로 그려준 다음 백팔십 도 회전 이동을 해줍니다. 이제 삼각형을 지울까요? 삼각형을 지우면 tessellation 조각이 완성됩니다.
완성한 tessellation 조각으로 평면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 파란 선을 백팔십 도를 이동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한 꼭지점을 중심으로 백팔십 도 회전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 조각을 평행 이동해서 연결을 해줍니다. 이 들어간 부분은 나온 부분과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평면을 채워 도안을 완성합니다. 자, 이제 열쇠고리를 만들러 가볼까요?
잠깐만요. 아직 이 도안이 남았어요.
정삼각형 유형 두 번째는 미끄러짐 반사를 사용합니다. 미끄러짐 반사는 회전, 대칭, 평행이동을 사용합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의 변 에이비의 모형을 이렇게 자유롭게 변형시켜줍니다. 그리고 변형한 선을 점 B를 중심으로 육십 도 회전이동시켜줍니다.
변 비씨에 그려진 선을 직선 L에 대하여 대칭 이동해줍니다.
직선 L에 대하여 대칭 이동된 선을 변 비씨로 평행 이동을 시켜줍니다.
변 비씨의 변형 과정이 많이 복잡했죠? 다시 간단하게 설명하면 에이비를 육십 도로 회전한 후 좌우로 뒤집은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변 에이씨는 중점을 중심으로 백팔십 도 회전 이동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삼각형을 제거하면 저런 tessellation 조각이 완성됩니다.
완성된 tessellation 조각으로 평면을 채워볼게요. 검정선과 분홍선을 맞춰주겠습니다. 이 도형을 육십 도 회전 이동해줄게요. 이 도형을 좌우를 뒤집은 후 평행이동시켜줍니다. 검정선과 분홍선이 딱 맞습니다.
이제 파란 선도 맞춰볼게요. 팔십 도 회전 이동 후 평행 이동을 시켜주면 이렇게 파란 선도 딱 맞게 됩니다.
이제 이게 완성된 도안입니다. 짠! 이제 열쇠고리를 만들러 가볼까요?
우선 키트에 구성되어 있는 tessellation 도안, 슈링클스 종이, 그리고 네임펜을 준비해주세요. 슈링클스 종이는 양면이 다른 재질로 되어 있는데 저희는 까슬까슬한 부분에 그림을 그릴 겁니다. 도안과 슈링클스 종이를 겹쳐주신 다음에 비치는 모양에 따라서 네임펜으로 그림을 그려주세요.
짜잔! 완성된 도안입니다. 이걸 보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천사 같기도 하고 새 같기도 하고 한번 마음대로 꾸며보세요. 저는 가오나시를 그려보겠습니다.
다, 다 그렸어요. 이제 여기다가 예쁘게 색칠을 해줄 건데요. 색칠을 할 때 유성 매직, 네임펜, 그리고 깎아 쓰는 색연필만 사용해주세요. 이렇게 돌돌이 색연필은 오븐에 구울 때 녹아 흘러내릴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면 안 돼요. 이제 색칠을 해볼게요.
이 채색된 도안을 이제 가위로 오려줄 건데요. 완성되면 이 정도로 작아지기 때문에 자기가 뚫고 싶은 곳에 열쇠구멍을 일 센티미터의 원이나 정사각형으로 그려줍니다. 그리고 잘라줄게요. 잘라줄 때는 여백을 두어야 하고, 그리고 이 모서리가 날카롭기 때문에 둥글게 잘라주어야 합니다.
이제 슈링크스를 오븐에 구워줄게요. 다 구워진 슈링크스를 평평하게 펴주기 위해서 두꺼운 책과 종이를 준비합니다. 구워진 슈링크스를 꺼내줍니다. 넣어줄게요. 이제 이 완성된 도안에 열쇠고리만 끼워주면 완성입니다. 키트 속에 들어있는 다양한 도안을 활용해 예쁜 열쇠고리 만들어보세요.
모두 테셀레이션 열쇠고리를 완성하셨나요?
가방 필통 등에 매달아 예쁜 장식품으로 활용할 수도 있답니다.
오늘 엘티이와 함께한 체험활동은 즐거우셨나요?
다음엔 더욱 알찬 정보로 찾아올게요. 안녕!